분노를 유발시키려고 한 의도적인 행동인지 이건 5.18 진상규명위원회에서 먼저 낱낱이 이게 조사가 돼야 됩니다. 근데 조사도 끝나지 않고 이것에 대해서 사과부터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 그래서 국방부 장관이라 하면은 적어도 대통령 아니면 경제부 장관 어떤 사람보다 이 분야에는 전문가 아닙니까? 국방부 장관이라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군인이 총을 들고 싸워야 되는데 주적 개념도 없애버렸죠. 아니 적은 우리를 향해서 손뿌리를 겨누고 있고 핵미사일 그다음에 탄도탄서부터 탄저균, 생화학 별걸 다 준비해서 남침의 기회를 보고 있는데 우리는 국방백서의 주적의 개념까지 빼버렸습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죠. 아까도 잠깐 나왔지만은 젊은 청년이 군대 가서 우리는 누구를 향해서 총을 겨눌까? 이거는 이미 정신적으로 완전 무장해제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부터 정신 차리고 우리나라 이렇게 정신 차리지 않다가 35년간 일제에 나라 뺏겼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런 꼴이 지금 오고 있는데 대통령이 안보에 대해서 국방에 대해서 개념이 없으면은 전문가들이 나서서 직언을 하고 목이 잘릴 심산을 하고 이 바른 안보 정책, 대북 정책을 펼쳐야 되는데 이거는 정말 개념 없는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정말 피땀 흘려 지킨 나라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루고 우방국에서 피를 흘려서 도와주지 않았으면 이미 우리나라는 70년 전에 이미 공산화됐습니다. 그나마 지금도 미국이 한미혁명, 우리 대한민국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 아, 저런 나라 더 이상 도와줄 필요가 없다. 제가 만약에 미국 대통령이라면 그러겠어요. 그런데도 한국을 포기하지 않고 아직까지 도와주고 있는 것이 큰 소망입니다. 이러한 때에 친중 정책을 펼치거나 친북, 종북적인 정책을 펼치는 것은 이건 정말 패악한 행위입니다. 짐승도 은혜를 아는데 오히려 미국을 적이라 생각하고 반일 감정과 반미 감정을 구축해서 대한민국을 흔들려 하는 이런 수작질을 부리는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 정치권의 리더라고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때에 북한은 우리를 향해서 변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미 영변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 영변에서 보다 더 많은 양의 핵물질을 추출하고 있는 것도 발견됐고 이번에 또 13곳의 비밀 미사일 기지도 발견되고 저들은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적화 통일의 야욕을 벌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무장 해제를 한다는 것은 이거는 이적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을 하는 대통령이 있을 때 국방부 장관이 목숨을 걸고 바른 국방정책, 대북정책을 펼칠 수 있도록 목숨을 걸고 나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바른 목소리를 위해서 용기를 내라고, 그리고 정신 차리라고 이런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국방부의 민원실에 또 연락을 하셔서 개념 없는 국방정책 당장 그만두도록, 그리고 개념 없는 안보정책을 펼치는 대통령에게 바른 안보정책을 펼칠 수 있도록 직언을 할 수 있는 그런 국방부 장관이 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항의해 주시고 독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북한에 귤을 하면서 수송기로 수송했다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거는 우리나라는 지구에 가서 사는 게 아니라 유엔과 더불어서 우리 살아갑니다. 분명히 유엔의 대북 제재에 이건 어긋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만일에 이게 정 필요하면은 판문점에 와서 자기가 인도적인 차원에서 받아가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나라의 군 수송기가 적국에 간다 하는 것은 단순하게 비행기 하나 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무기를 노출하는 겁니다. 이거는 수송기는 얼마나 중요해요. 이번에 GP 하나 노출된 것도 이거는 제가 알고 있는 이 첩보 활동을 하는 분이 뭐 군사기밀 유출이다, 말도 안 되는 짓거리. 그 친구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정보를 얻고 지금 북한을 뭐 넘어뜨리려고 하는 행동을 하니까 이걸 군사기밀 유출이다 해갖고 잡아놓으려고 수작질을 벌이고 있는데, 지금 대통령 비서실장이라 하는 자가 정보를 유출했잖아요. 근데 이건 GP하고 비교가 되는 게 아닙니다. 한 나라의 군용 수송기가 우리의 무기, 가장 중요한 무기가 적군에 가서 하면 다 노출되는 거거든요. 이거 자체가 적을 이롭게 하는 행위고 또 유엔의 대북 제재를 어기는 행위입니다. 아니 뭐가 부족해서 우리나라가 그까진 송이 얻어먹고 한두 톤도 아니고 200톤이라 하는 어마어마한, 그리고 국민들이 전부 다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귤만 갔을까? 우리는 이 의혹을 지금 대통령이 얼마나 개념 없는 짓을 하고 국민을 속이고 우방을 속이니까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떳떳하게 국민들이 보고 그렇게 하면은 이런 의심을 받지 않은데, 민간인 트럭도 아니고 이건 군용 수송기로 적국에 이거를 수송한다 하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고 개념 없는 짓거리입니다. 이거는 이적행위고 군사기밀을 적에게 알리는, 정말로 군사기밀 보호법에도 이건 위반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 일에 대해서는 야당 한 명 되는 조원진 의원도 이렇게 싸우는데 100명이나 되는 국회의원들이 도대체 뭐 하고 있습니까? 쟤네 때문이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하나하나 행위를 임종석이 이번에 이 문제, 그다음에 지난번에도 뭐 올림픽 때문에 뭐 선수들 가는데 그때도 군용기 갔죠.
이렇게 가는 건가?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군용기가 적국에 들어갑니까?
이렇게 끼는 거야?
아무렇게나.
이거는 우리 군사기밀 노출이에요.
다음 말 해도 되면.
너 다 쏜 거 아니야?
이번에도 이런 행위를 했는데 이건 정말
응?
저 가방.
국정조사감입니다. 그대로 넘어가서는 절대로 안
더 쏠라고?
응.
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